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마알레아두밈 카니온 몰에 나와 있습니다. 지금 Israel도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굉장히 큰 영향을 받고 있는데요. 현재까지 129명의 확진자가 있고 또 그 확진자들 때문에 한 5,000명 가까이 되는 의료진도 지금 자가격리 상태에 들어가 있습니다. Israel의 작은 마을에 몰은 어떤 영향을 받고 있는지 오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따라오시죠.
엄마 머리 너무 심해? 뒤에? 저 보면?
음.
아씨. 모자 쓰고.
네, 오늘 쇼핑몰 상황을 좀 둘러봤지만 일단은 코로나19 바이러스에 의해서 유럽이나 다른 나라처럼 움츠러드는 기색보다는 그래도 좀 많이 돌아다니는 것 같아요. 여기가 또 시골 동네다 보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는 큰 영향을 받지 않는 듯 하지만 그래도 상점에 가서 이제 sanitizer, hand clean하는 그거를 사려고 했는데 다 나가고 없어요. 일단은 뉴스 때문에라도 손 씻는 거에 대한 부분도 많이 또 위생에 대한 부분도 많이 관리하다 보니까 다 팔린 것 같고 또 Israel은 마스크가 없어요. 우리나라처럼 마스크가 이렇게 막 많이 보급되어 있는 그런 나라가 아니라서 일단 마스크는 찾기가 힘듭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표정이나 이런 데서 뭐 두려워하거나 힘들어하는 그런 표정 없고 또 오늘이 또 샤밧 안식일 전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왕래하지 않는 모습인 것 뿐입니다. 어쨌든 Israel도 코로나 바이러스의 영향이 있고 다음 주부터 아무래도 학교를 닫는 게 많아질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 아이들한테도 선생님들이 학교를 다음 주에 닫을 수 있다라면서 이제 일요일 날 더 자세한 상황이 나오기 전까지는 기다려라 했는데 Israel도 전국적으로 학교와 대학교들을 당분간은 문을 닫고 온라인 수업으로 대체를 하는 그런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. 휴지가 없습니다. 휴지가. 있는 건 키친타올. 사람들이 지금 휴지가 없으니까 키친타올이라도 지금 사놓으려고 지금 난리도 아닙니다. 세제도 지금 거의 다 해놨고 특히나 화장실에서 쓰는 락스 용품은 지금 거의 다 나간 상태입니다.
예, 이게 이제 한마디로 방역을 위해서 사용될 거라고 생각하는데, 여기는 쌀 파는 코너인데 쌀도 이렇게 다 지금 동일한 상태입니다. 의외로 Israel 사람들 쌀 많이 먹어요. 네. 그리고 뭐 마카로니나 뭐 이런 것들 파는 코너는 뭐 당연하게 지금 뭐 여러 가지 파는 코너 당연하게 지금 동일한 상태고요. 네, 여러분들 보셔서 알겠지만 마트에 물건이 많이 동이 난 상태고, 보통 토요일날 주말 저녁 때 이 시간대 마트를 가더라도 이렇게까지 물건이 동이 난 적은 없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몰린 적도 별로 없었고요. 근데 확실히 이 코로나라는 사태가 지금 Israel도 거의 한 200명 가까이 되는 인원들이 확진 판정을 받았고, 또 다양하게 퍼져 있어요. 뭐 북부, 중부, 남부 할 거 없이 퍼져 있고, 현재 학교도 거의 한 달 반 이상의 휴교령 같은 조치가 취해진 상태고요. 대학도 거의 2주 가까이 개학이 연기가 되고, 또 학교들 같은 경우도 패스오버 유월절 방학 이후에 오픈하는 방향으로 지금 가닥을 잡고 있는 상태라서 지금 전 국가적으로 약간 비상사태에 선언된 시점입니다. 그래서 뭐 한국과 또 유럽, 또 여기 Israel, 미국 다양하게 다른 환경이지만 왠지 모르게 한국 같은 경우는 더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여러 가지 뉴스를 접하더라도 많은 분들이 물론 이제 사회적으로 많은 정지된 상태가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이나 유럽 같은 경우처럼 막 휴지를 사재기 한다든지 막 이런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. 근데 한국은 없는 것 같은데, 여기는 특히나 또 유럽 같은 경우나 미국 같은 경우는 휴지, 뭐 생필품의 사재기가 막 권장되고 있다라고 할 만큼 엄청난 여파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아무쪼록 여러분들 이런 코로나 사태가 빨리 잠재워지고 해결이 돼서 또 Israel도 많이 오시는 분들이 있었으면 좋겠고, 전 세계적으로 이제 더 이상 어려움이 겪지 않는 시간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래서 함께 기도하고 또 이 어려운 시기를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